검찰이 지난 이십일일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을 구속 기소하면서 법원에 제출한 여덟 쪽짜리 공소장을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다. 앞서 유 전 본부장 구속영장과 비교해 수천억 원대 배임 혐의를 삭제한 것은 물론 전혀 다른 뇌물죄를 적용했기 때문이다. 검찰은 지난 삼 일 유 전 본부장을 구속할 때는 이천십삼 년 위례 신도시 민간사업자인 정재창 위례자산관리 대주주로부터 삼억 원을 받은 혐의를 적용했지만 이번엔 남욱 변호사로부터 대장동 개발과 관련 삼억 오천이백만 원을 받은 혐의로 바꿨다. 뇌물액과 공여자는 물론 본질적인 대가관계를 위례에서 대장동으로 둔갑한 것이다. 유 전 본부장의 이십일 일 공소장이 적힌 공소사실은 십팔 일 전 구속영장 범죄 사실과 비교해 뇌물 액수부터 절반 이하로 쪼그라들었다. 혐의가 아예 빠지거나 달라진 건 크게 다섯 가지 부분이다. 위례 신도시 뇌물 삼억 원이 대장동 뇌물 삼억 오천이백만 원으로 바뀐 것부터 시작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줬다는 대장동 뇌물 오억 원을 통째로 삭제했다. 칠백억 뇌물 약속의 경우 이천십오 년 삼월 대장동 민간사업자 선정 대가로 개발이익 이십오 퍼센트를 받기로 약정했다는 내용을 뺐다. 대신 올해 이월에서 사월 사이 김 씨와 세금과 공통경비를 공제한 뒤 사백이십팔억 원을 받기로 구체화했다고 추가했다. 실무진 반대에도 불구하고 민간 초과 이익 환수 조항 없이 대장동 개발을 추진해 공사에 수천억 원의 손해를 끼쳤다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업무상배임 혐의도 통째로 빠졌다. 법원이 지난 삼 일 영장실질심사에서 소명이 됐다라고 인정했던 남은 삼억 원 뇌물 혐의는 대가관계가 모호해졌다. 위례 대신 대장동을 넣으면서다. 공소장에 따르면 유 전 본부장은 이천십삼 년 삼월 남욱 변호사에게 대장동 개발사업 구획계획도 니네 마음대로 그리고 다 해라. 땅 못 사는 것 있으면 나한테 던져라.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라며 이 주 안에 삼억 원만 해달라고 먼저 요구한 것으로 나온다. 그러자 당시 대장동 민간 개발을 추진하던 남 변호사가 정영학 정재창 씨와 각출해 돈을 마련한 뒤 이천십삼 년 사월에서 팔월 사이 서울 강남구 역삼동 룸살롱과 성남시 분당구 일식집 등지에서 유 전 본부장이 최소 오 회 이상에 걸쳐 모두 삼억 오천이백만 원을 전달했다는 것이다. 당초 검찰이 삼억 원을 위례 사업과 관련한 뇌물로 본 건 정영학 회계사가 지난달 이십칠일 자술서와 함께 돈다발 사진 등 증거자료가 근거였다. 이미 전달한 뇌물의 성격이 달라진 것도 문제지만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의 유 전 본부장에 대한 칠백억 뇌물 약속 역시 근거가 약해졌다. 구속영장엔 유 전 본부장과 김만배, 남욱, 정영학 세 명과 이천십오 년 개발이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받기로 약정하고 지난해 시월 금액을 칠백억 원으로 구체화했다고 했다가 공소장에선 칠백억 원 지급의 근거가 된 이천십오 년 민간사업자 추진 당시 이십오 퍼센트 약정을 뺐기 때문이다.
그런데 실제 김 씨가 아니라 남 변호사가 지난해 구월 유원홀딩스와 관련해 삼십오억 원 지분 투자 약정을 맺고 이십억 원을 투자한 사실 등은 칠백억 약속의 진위와 관련해 밝혀야 할 부분이다. 이를 두고 한 검찰 간부는 남 변호사와 정 회계사의 녹취록을 위주로 공소장을 작성했지만 신빙성을 뒷받침하기 위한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수사가 턱없이 부족한 것 같다고 평가했다. 그는 대장동 특혜 의혹의 출발점인 배임을 빼고 개인 비리인 뇌물죄로만 공소제기를 하다 보니 논리적으로 허술할 수밖에 없게 됐다라고 지적했다.